서라벌 도시가스와 함께하는 뽀로로 안전 캠페인 가스 안전.
역시 집이 최고야.
맞아. 가양 가양.
친구들이 여행에서 돌아왔어요.
가양. 배고파. 우리 뭐 먹을 것 없을까?
잠깐만 기다려. 내가 주방에서 한번 찾아볼게. 마늘 썩는 냄새.
어? 가양? 가양? 뭐예요? 방귀 가양? 내가 방귀를 낀 것 아니냐고? 아니야. 혹시 크롱이 낀 건 아니고? 가양! 아무래도 내가 나서야겠군. 탐정 에디가 냄새의 범인을 찾아내겠어. 냄새의 범인은 분명 저거야.
가스레인지?
그래, 바로 저기에서 새어나오는 가스가 냄새의 범인이지. 어? 수상한 냄새다. 보이지 않지만 이건 분명 가스 냄새야.
하루 두루 가스레인지에 불을 붙이면 안 돼요.
활짝 활짝 창문을 열어요.
보글보글 거품 발라봐요.
이게 바로 가스가 샌다는 증거라고. 도시가스 안 쓸 땐 밸브 잠그기.
여보세요? 가스가 새고 있어요.
필요할 땐 도움을 청해요.
자, 문제 없어요. 자.
편리한 도시가스 안전하게 우리 모두 위해서.
<laughs> 도시가스는 사용할 때 공해물질이 거의 배출되지 않아 깨끗함과 안전함과 편리성을 갖춘 훌륭한 연료야. 하지만 잘못 사용하면 인명피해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안전수칙을 준수해서 사용해야 해. 알았지?
그럼 이제 맛있는 음식을 먹어볼까?
잘 먹겠습니다.
가스 안전을 지켜야 맛있는 음식을 먹을 수 있다는 것 잊지 마세요. 이 캠페인은 한국도시가스협회와 함께합니다.